안녕. <laughs> 저 지금 밥 먹고 있어요. 오늘은 냉장고에 또 당근이 <laughs> 시들어가고 있길래 당근 버터 조림 만들었어요. 당근을 버터에 졸여서 이거 파마산 치즈 지금 뿌려서 밥 먹고 있는데 정말 맛있어요. 이게 당근이 어떻게 이렇게 당근이 이렇게 버터에다가 졸였는데 어떻게 이렇게 맛있는 그 고급진 맛이 날까 이런 생각하면서 지금 먹고 있거든요. 아마 <laughs> 당근의 변신은 무죄. <laughs> 버터에다가 마늘 넣고 꿀 넣어서 졸였거든요. 소금 조금 넣고 고급져요. 계란찜도 있어요. 계란찜 아직 안 먹었네. 계란찜하고 같이 먹어볼게요. 네. 저는 이렇게 기본 반찬은 김하고 계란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 주 메인 요리 반찬에 이제 고기 같은 육류나 생선 같은 단백질이 포함이 되어 있으면 이제 굳이 계란찜은 안 하는데, 이제 여기 지금 이거는 당근이잖아요. 당근하고 올리브 오일하고 버터거든요. 그러니까 단백질이 빠졌잖아요. 그럴 때는 계란 두 개로 단백질을 보충을 해요. 식사할 때. 그렇게 해서 이 단백질을 꼭 섭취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거 당근 버터 조림은 이제 고기가 안 들어갔기 때문에 이 계란으로 단백질을 보충해주고 있어요. 이거? 이 국물, 버터 국물 보이시죠? 당근하고 여기다 지금 비벼서 먹고 있는데 너무 고급진 맛이에요. 진짜.
제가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이거 당근 그냥 채 썰든 원하는 모양으로 그냥 썰어요. 그래서 후라이팬에 올리브 오일 두르고 볶아요. 그때 볶을 때 소금 간을 살짝 하셔도 되고 소금 간 안 하셔도 맛있거든요. 근데 저는 소금 간을 조금 했어요. 약간 짭조름한 맛이 나게. 그래서 소금 올리브 오일 두른 팬에 당근을 소금만 살짝 넣고 볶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익을 때까지 살짝 볶아주면 그때 버터하고 마늘하고 꿀을 넣어서 이제 수분이 어느 정도 날아갈 때까지 졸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파마산 치즈를 뿌려서 이렇게 먹는데 맛이 우리가 상상 못했던 맛이에요. 고급져요. 근데 이걸 꼭 이렇게 당근하고만 안 하고 가지 있죠. 와, 가지도 똑같은 방법으로 했는데 진짜 맛있어요. 나 진짜 고급지고 그것도 입에서 막 살살 녹아요. 갖고 아, 어쩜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지? 막 그러면서 먹어요. <clears throat> 이거 야채나 채소 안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아이들 당근 안 먹잖아요. 이렇게 해서 밥에다가 올려서 덮밥으로 만들어 줘 보세요. 진짜 좋아할 거예요. 정말 가지, 당근 뿐만 아니라 가지가 진짜 맛있어요. 가지, 애호박, 아무튼 안 먹는 야채 있죠. 시들고 있는 야채. 이렇게 해서 드셔보세요. 버섯, 이렇게 해서 드셔보세요. 다 맛있어요. 진짜로. 계란찜도 먹어야 되고 김치도 먹어야 되는데. <laughs> 아, 뜨거워. <laughs> 뚝배기가 너무 뜨거워. <laughs> 저는 좀 바쁠 때나 이것도 만드는 건 굉장히 쉽지만 이거 만들 시간도 없고 좀 아무것도 요리하고 싶지 않은 날 있잖아요. <laughs> 가스불 켜고 싶지 않은 날 있잖아요. 그때는 그냥 전자레인지에다 계란 2개 돌려서 이거 김하고 이렇게 그냥 김치에다가 뚝딱 그냥 먹어요. 해결해요. 한 끼. <laughs> 그리고 다음에 먹을 때 조금 신경 써서 먹고. <laughs> 바쁠 때는 김하고 김치만 있으면 계란하고 급하게 먹을 때는 다른 반찬 없이도 간단하게 그렇게 먹고요. 식사할 때 저는 뭐라도 꼭 한 가지라도 이렇게 바로 그때 해서 바로 먹거든요. 이렇게 집밥 하루 한 끼라도 제대로 먹고 간식도 맛있게 먹고 싶은 대로 마음껏 먹고 <laughs> 그러면서 자기 생활 열심히 하면 좋은 것 같아요. 건강도 챙기고. 아, 김치도 먹어야 되는데 이게 너무 맛있어서 계란찜하고 김치를 손을 못 대고 있네. 푸딩같이 됐어요.
여러분들 이거 꼭 해서 드세요. 당근이 아니더라도 가지가 됐든 애호박이 됐든 버섯이 됐든 이 방법으로 그냥 버터에다가 졸이면 다 맛있어요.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laughs> 버터 국물 맛있겠죠? <laughs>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식사 맛있게 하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 안녕.